아, 저희는 그 주식회사 이지라는 company고요. 어떤 장르를 허무는 그런 작품들을 계속해서 발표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에서 이제 대부분 directing과 공연 혹은 기획 등을 맡고 있습니다. 세상이 조금 영화화된다라는 어떤 영화평론가에도 유명한 말처럼 실제로 점점 영화화되고 있는 이 세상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하다가 이제 조르주 멜리에스를 중심으로 해서 어, 어떻게 보면 과거와 이 미래와 현재가 서로 어떤 상호작용하는 그런 작품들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어떤 부푼 꿈으로 <laughs> 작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조르주 멜리에스가 이제 영화를 그만두고 혼자 이 장난감 가게에서 무료하게 지내던 그 모습으로 시작을 해서 자신의 다음 영화를 이 장난감 가지고 상상하는 것들을 무대에서 확장시키고 영화를 찍어가는 과정을 직접 보게 되고 실제로 참여하게 되고 굉장히 융합되어 있는 그런 복합체 <laughs> 공연이에요. 영화에서 가장 재미있는 전 요소가 어떤 빈 공간을 관객들의 상상으로 채워서 맥락을 만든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직접 그런 생산적인 어떤 경험 이런 것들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공간 전체와 이 영상과 그 자기만의 어떤 해석을 통해서 어, 이 공연을 완성시키는 건 오로지 이제 관객의 몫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실 때 굉장히 좋은 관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